방정식 이것의 서로 다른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입니다. 자, 일단은 작전은 양변 코사인 나눠주고 탄젠트 이용하고 싶은데 무조건 나눌 수가 없죠. 나누는 수가 0인지 아닌지 확인해야 돼요. 즉 코사인 x가 0인 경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0이니까 결국 사인 x가 얼마가 되죠? 0이 됩니다. 자, 코사인이 0이면서 사인이 동시에 0인 경우는 그쵸, 존재하지 않죠. 둘 다 0인 경우는 존재하지 않으므로 결과적으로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코사인 x는 0이 아니다. 코사인 x는 0일 수가 없다. 즉 0이 아닌 걸 확인을 했고요. 양변을 코사인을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결국 코사인 x분의 사인 x라는 이 값이 얼마? 루트 3인 걸 알아냈습니다. 즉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얘가 누구니까요? 그렇죠. 탄젠트 값인 거죠. 그래서 탄젠트 x가 얼마라는 사실을 루트 3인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탄젠트 값이 루트 3인 경우를 0 이상 2파이 미만에서 따져보면 되겠죠. 탄젠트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탄젠트의 주기가 얼마죠? 파이죠. 그럼 파이에서 그래프가 한번 그려질 것이고요. 2파이까지 생각하는 거니까 물론 2파이는 안 들어갑니다. 포함되지 않지만 한 번 더 그래프를 그려줘야겠죠. 0과 2파이 사이, 즉 중간이 점근선 역할을 하고 있죠. 여기도 점근선 역할을 하겠네요. 자, 각각의 위치를 집어주자면 이 위치가 얼마죠? 2분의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주면 이런 거죠. 여기 이렇게 한번, 자, 0 포함하니까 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또 다시 반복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탄젠트 x가, 즉 얘가 y는 탄젠트 x의 그래프인 거니까요. 루트 3이 되는 경우입니다. y축 원점 여기 x이고요. 자, 루트 3을 이렇게 그려봅니다. y는 루트 3. 이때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우리가 표시할 수가 있죠. 그 위치가 바로 여기네요. 이쪽과 이쪽이요. 처음에 탄젠트 값이 루트 3이 되는 경우에 x좌표가 얼마죠? 60도, 즉 3분의 파이를 말하죠. 근데 이 길이는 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했을 때 길이 같습니다. 파이에서 3분의 파이 더하니까 위치는 3분의 4파이가 되겠죠. 결과적으로 주어진 범위 내에서 이것을 만족하는 근 x는 누구누구예요? 3분의 파이 또는 x는 3분의 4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 이유가 있네요. 그럼 얘를 알파라고 한다면 자동 얘가 베타가 되겠죠. 그 말은 알파와 베타의 합이 얼마란 얘기예요? 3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4파이니까 이 아이는 3분의 5파이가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따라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바로 코사인 얼마? 3분의 5파이를 계산하라는 거네요. 얘는요, 코사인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뺐다 얘기할 수가 있죠. 자, 이건 어떻게 표현하죠? 코사인 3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코사인 60도죠 얼마입니까? 바로 2분의 1. 선택지 몇 번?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